여러분 지금 큰언니가 저 칼국수, 아니 쌀국수 해준다고 왔거든요. 근데 큰언니 살 빠진 거 좀 보세요. <gasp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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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보름아, 큰언니 살 빠진 거 봐봐. 큰언니 살 빠졌잖아. 빨리 가봐. 큰언니 살 빠진 거 봐봐. 어때 어때 보름아 어때? 어? 큰언니 봐봐. 큰언니 몸을 봐, 몸을. 보름아, 큰언니 몸을. 어머 어머 어머, 큰언니 안 같아. 어머 웬일이야 진짜. 큰언니한테 다이어트 비법 좀 들어볼까요 여러분? 쌀국수 먹으면서 한번 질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보름아, 너 지금 큰언니가 너무 낯설지? 어머, 보름이 큰언니 되게 낯설어해요. 대박이죠 여러분. 제가 쌀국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으면 대박인 거예요. 큰언니 살 빠져서 낯설대. 비결 좀 알려주세요.
곡물 안 먹어요. 곡물을 아예 먹지 않습니다.
하, 진짜 독하다 독해. 총 몇 개월 걸렸죠?
2달 정도?
두달 만에 몇 킬로 감량?
8kg.
대박입니다 여러분.
진짜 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아, 바로 대화가 되네. 그러니까 뭐랄까, 나는 막 약간 사람들 막 여행시켜주고 막 이런다고 하면은 좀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 것 같고, 언니도 이제 내 입장을 바꿔가지고 집에서 막 청소하고 하는데 아무도 안 가지고 <laughs> 막 했을 때 이제 또 입장 그런 것 때문에 공감이 되는 게 있어요.
아, 네. 이렇게 너가 맛없다고 하는 이유를 알겠다. 이게 우리는 집에서 엄청 맛있는 닭도리탕 먹던 사람들이랑, 그러니까 얘네들은 <laughs>
웃겨? 이거 웃겨? 오랜만에 보니까 웃겨?
아니, 나는 뭐 이렇게 애달프게 우나 했거든?
어, 캐치 타자 이러는 거야.
우나 했거든?
아, 보름이. <laughs> 그렇게 애달프게 우나 했어?
어.
응, 그 캣틀이야.
어,
<laughs> 오라, 오라.
어. 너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?
얘도 가만히 있어.
너가 다시 걸으면?
가자, 보름이. 가. 정신 차리고 가.
너가 멈추면?
내가 가잖아? 따라와. 안 오네? 가자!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 가자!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
아, 뒷발만, 얘 뒤에 장화 신는 거 너무 귀엽다. 하얀 장화. 아니, 하루에 몇 번 정도 <laughs> 이렇게 런닝을 하시나요?
아, 처음에 캣틀 샀을 때는 하루에 한 30번씩 이렇게 불려왔는데, 그래도 지금은 이제 얘가 조금 자기도 이제 양심이 있는지 한 10회?
<laughs> 하루에 10번?
네, 하루에 10번 정도만 불려갑니다.
한 번 뛸 때 얼마나 뛰시나요?
그냥 지가 만족할 때까지 뛰어야 돼요.
<laughs> 그게 얼만데?
글쎄, 최장으로 많이 뛴 건 한 5분?
얘 지금 왜 가만히 있어?
숨찹니다. 살쪄가지고. 다행이지 뭡니까. 자, 이제 가만히 있으면 웁니다. 징징거려요. 한 번만 더 부르면 일어날게요. 일어나야겠죠?
음.
제가 이렇게 하잖아요? 그러면은 그 소리를 안 내요.
이렇게 해야지만 소리를 안 내요. 정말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보름아! 어, 봤어? 네! 하는 거? 네! 보름아! 오, 어떡해!
왜 동영상 안 찍었어?
보름아! 오, 너무 귀여워!
보름아, 너가 해봐.
보름아, 보름아, 어구야,
<laughs> 대답 잘하네. 보름아, 보름아.
보름아, 보름아, 어머 세상에. 어머 좋아. 보름이. 보름이. 아이고, 되게 찡찡거리는 거, 찡찡이. 응? 찡찡아. 아이고, 진짜. 나도 따라오. 너 어깨 안 너 없이 못 살아.
아, 진짜. 아, 너무 웃겨, 오늘. 아, 진짜 웃겨서. 아, 간다고, 간다고. 아, 진짜. 언니 진짜 안 먹잖아. 뜨거워. 빨리 가.
음.
언니 이거 일하잖아. 가자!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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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언니, 너 아까 잤잖아. 아, 진짜. 너 아까 분명히 잤잖아. 왜? 아이고. 빨리, 빨리, 빨리.